안녕하세요, 레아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장난감을 정확히 말해서는 장난감을 갖고 노는 게 아니라 장난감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 바로 터닝메카드 신형 메카니멀인데요. 제가 여기 뒤에는 조금 개봉을 했었어요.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네, 요거 카드고요. 자, 그럼 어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메카니멀은 보자. 네, 멋져요. 자, 이렇게 생긴 메카니멀인데 데스퍼. 데스퍼래요, 데스퍼. 데스퍼. 지옥의 방문자 데스퍼. 자, 기술을 어디 한번 볼까요? 자, 기술은 Red Fleet. 팔에서 붉은 탄환을 발사한다. 호러 페이스. 무서운 모습으로 겁을 준다. 데빌 핸드. 손들이 나타나서 상대방을 잡는다. Scary Spell. 상대방을 납작 엎드리게 한다. Hit and Run. 빠른 속도로 공격한 후 뒤로 빠진다. Paralyzing Bomb. 입에서 독소 덩어리를 발사한다. 네, 이게 W예요. 터닝메카드 W. 네, 터닝메카드 W라서 최신 터닝메카드 메카니멀이고요. 자, 그러면 자, 카드를 공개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빰빰. 봐봐요. 자, 터닝메카드 W는 여기 이렇게 터닝메카드 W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그럼 한 개씩 공개해볼까요? 카울. 카울이라는 이렇게 있나봐요. 장난감이, 아니, 터닝 메카니멀이. 메카니멀이 새로 있나봐요. 심지어 70이나 됩니다. 레드홀이죠. 자, 그런 다음에 다이크. 자, 이거는 현재 나온 메카니멀 중에 하나입니다. 블루홀. 마지막으로 아이템 카드 공개하겠습니다. 오, 데스퍼 블랙이군요. Paralyzing Beam, Paralyzing Bomb. 자, 입에서 독소덩어리를 발사하는 거죠. 심지어 70이나 됩니다. 네, 이 데스퍼는 자, 레드홀입니다. 레드 속성이고요. 자, 한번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머리를 이렇게 바벨처럼 뒤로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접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닫고, 자, 여기를 내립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내리고 천천히 올린 다음에 한쪽으로 또, 자, 올리면 완성. 탱크 모양입니다. 자, 탱크 모양.
되게 간지나게 생겼습니다. 원래는 다른 개구리 모양도 있고 아까 전에 보였던 요 다이크도 있었는데 이걸 포기했어요, 제가. 왜냐하면 이게 훨씬 더 간지났기 때문이죠. 네, 데스퍼는 자동차에서 드레이크로 변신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요것을 열면은 설명서가 나옵니다. 설명서 and play game. 자, 놀이 방법 설명서. 자, 이런 게 있고요. 그리핑크스가 있네요. 자, 주인공 나찬, 그리고 반다인 악당이었죠? 터닝메카드 W에서는 조금 착하게 나옵니다. 오, 이 자동차는 메카니멀 이렇게 변신이 가능하고요. 오, 이 터닝메카드는 뭐죠? 파이온인가? 파이온은 이렇게 안 생겼는데 되게 깐지나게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게 깐지나게 바뀌었고요. 으쌰. 네, 자, 그런 다음에 이걸 다 펼치면은 규칙이 나옵니다. 위에 또 보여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뒤집으면, 야, 이렇게 종이 필드가 나옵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것을 오호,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개. 자, Set up 메카드. 자, 안 보이시나요? Set up 메카드. 3, 2, 1. 변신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스퍼입니다. 네. 하하하, 데스퍼입니다. 제 친구를 불러보도록 하죠. 누굴 부를까요? 같은 검은색이니까 타나투스. 날 불렀나, 친구? 너도 변신 좀 해봐. 차트. 에고. 자, 카드가 좀 커졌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메카니멀은 좀 견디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자, 왜냐하면은, 자, 요게 보통 카드입니다. 그런데 요거는 살짝 커졌어요. 살짝. 살짝 무거워진 것 같아요. 와, 크기가 되게 크구나. 자, 바벨하고 한번 비교해볼까요? 크기를. 자, 타나투스, 넌 들어가도 돼. 언더! 자, 그럼 바벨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바벨입니다. 자, 바벨을 터닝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자, 크기는 이만하고요. 키는 거의 비슷비슷한데 바벨이 훨씬 더 큽니다. 네. 자, 장난감 설명은 여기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얘를 변신시키는 방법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고개를 뒤로 젖히고, 자, 그런 다음에 이걸 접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걸 내리고 이걸 이렇게 살짝 한 다음에 이걸 완전히 내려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 이렇게 걸려가지고 흰 색깔이랑 맞닿지가 않습니다. 요게. 자, 이걸 이렇게 닫고 뒤집어서 또 마무리로 닫으면, 자, 네. 자, 이상으로 자, 레아의 데스퍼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